거기 물 차요, 물. 그 자리 좀 이따가 물 찬다고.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.
오늘 내린 포인트는 외부지도입니다. 날이 요 근래 너무 안 좋고, 어? 바람도 세고, 오늘도 바람이 없진 않은데 막 춥고 바람 불고 비 오고 막 그랬어가지고 낚시 가기가 한번 가기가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근데 오늘 딱 일요일에 날 좋아서 오기로 했습니다. 오랜만에 제일호 탔고요. 여기 여기 우선 오늘은 팔물인가 오늘이 팔물 뭐 하여튼 오늘 그리고 물 그 되게 물이 확 빠졌다가 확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앞에서 처음에 낚시하다가 물 들어올 때 이제 위로 올라갈게요. 항상 안전에 유의하면서 낚시를 해야 돼요. 제가 또 지그게임 좋아하잖아요. 아직 날이 밝아서 볼락은 집어등 키고 나서부터 하고, 이거 한번 메탈 지그로 탐색 좀 해볼게요. 삼 그램도 반응이 좀 없어서 일 점 오 그램으로 바꿔봤어요.
요 멀리 던지면 조류가 너무 세가지고 여기 오른쪽 왼쪽 홈통으로 한번 던져볼게요. 쏨뱅이. 쏘맹이. 날이 슬슬 어두워져서 물도 들어오고 해가지고 저기서 하다가 이제 자리 옮겼어요. 이거 딱 기대고 하면은 완전 딱이야. 기가 막히죠? 어, 다른 조사님들도 꽤 많이 계세요. 오늘 날이 좋아서 약간 바람 좀 많이 불더니 이제는 바람 안 불거든요. 아, 더워. <laughs> 씨. 제가 또 히든베이트의 신상 웜을 가지고 왔는데 <clears throat> 원래 제가 이사한 이월 십칠일 날짜에 원래 국도를 다녀왔었어요. 근데 그때 촬영용 폰을 다 촬영 잘만 해놓고 찍어놓고 폰을 잊어버려가지고 그 영상 업로드도 못하고, 하, 진짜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업로드도 못했었고 우울했거든요. 오늘은 그래도 계속 영상 안 올리면 안 되니까 여기 외부지도 한번 왔어요. 근데 지금 본폰으로 제가 찍는 거라 아, 왔다 갔다 하니까 굉장히 힘드네요. 원래 제가 스탠드폰, 촬영용 폰을 스탠드 이렇게 딱 삼각대에다 해놓고 본폰으로 이제 근접샷 같은 걸 찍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 폰 하나로 모든 걸 다 하려니까 많이 힘드네요. 어쨌든 지금 웜 히든베이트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아징이랑 볼락 할 때 쓰기 좋은 새로운 웜이 나왔어요. 일 점 팔 인치고요. 히든베이트가 죄다 웜이 라이트 게임용으로는 너무 이 인치 이상 웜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인치 이하짜리 일 점 팔 인치로 나왔고요.
색깔 되게 다양하게 잘 나왔어요. 제가 이거 국도 가서 좀 써가지고 지금 소모를 좀 했는데, 국도 가서 이걸로 진짜 많이 잡았는데 그냥 뭐해. <laughs> 영상이 다 날라갔는데 폰 잊어버려가지고. 아무튼 오늘도 외부지도 여기서 히든베이트 웜으로 한번 볼락 잡아볼게요. 아, 아직 해가 완전히 다 진 게 아니라서 축광샷이 아직 잘 안 나오는데 축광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
와. 와, 너무 작다.
근데 이번엔 조금 크네. 그래도 그렇게 크진 않네. 작다 작아. 이렇게 다 작냐? 아, 작다 작아. 지금 젖볼이 계속 무는데 다 요걸로 잡았어요. 요번 히든베이트 볼락 아징 신상웜 일 점 팔 인치짜리 축광 축광하면 이렇습니다. 지금 방금 축광 이렇게 오래 길게 안 했는데도 이 정도예요. 이러니 젖벌들이든 쏨뱅이든 안 물 수가 없지. 왜 이렇게 둘 다 작냐? 너무 작다.
저그램에 영 점 오 그램에 파란 색깔 계열로 한번 바꿔봤어요.
아, 오늘 <laughs> 조가 처참하네. 젖볼들이 만약에 컸으면 뭐 망클까지는 아니어도 많이 자, 더 많이 잡았을 텐데. 아이고, 힙 사이즈가 지금 요거밖에 안 돼요. 죄다 젖볼이 많이 나왔어가지고 가져갈 건 이 정도뿐.